수리비로 지갑을 털지 않고도 수십 년 동안 달릴 수 있는 차량. 요즘 화려한 에스유브이들 사이에서도 진짜 오래가는 차는 드물지만 여전히 존재합니다. 정비사들이 직접 인정한 이 칠 대의 에스유브이는 수십만 킬로미터를 달려도 여전히 강력하게 달립니다. 칠 위 스바루 아웃백. 스바루 아웃백. 리스트의 시작은 스바루 아웃백입니다. 이천십 년 이후 출시된 자연흡기 엔진 모델이 특히 유명하죠. 아웃백은 왜건과 에스유브이 위 중간쯤 되는 독특한 포지션으로 정비사들이 가장 신뢰하는 차 중 하나입니다. 핵심은 스바루의 상징적인 복서, 박서 엔진입니다. 수평으로 배치된 실린더 구조 덕분에 진동이 적고 밸런스가 좋아 삼십만큼 이상 문제없이 버팁니다. 특히 이 점 오 리터 자연흡기 엔진은 터보 모델보다 훨씬 부담이 적어 관리만 잘하면 거의 반영구적으로 작동합니다. 정비도 간단합니다. 육천 마일마다 오일 교체, 타이밍 벨트 정기 교환, 냉각수 점검, 이 세 가지만 꾸준히 해주면 끝입니다. 스바루의 대칭형 에이더블유디 시스템도 믿음직합니다. 전자장치가 과도하게 개입하지 않아 구조가 단순하고 고장이 적죠. 눈길, 빗길, 비포장도로에서도 탁월한 접지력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복서 엔진은 중심이 낮아 주행 안정성이 우수하고 충돌 시 엔진이 객실 아래로 미끄러지며 안전성도 높습니다. 정비사들이 이건 정말 똑똑한 설계다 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부식 방지도 잘 되어 있고 서스펜션 부품도 튼튼하며 실내 내구성도 훌륭합니다. 초기 모델 일부에서 헤드 가스켓 누유가 있었지만 이후 개선되었고 수리비도 저렴합니다. 씨브이티 변속기도 주기적으로 오일만 갈아주면 이십만큼 이상 거뜬합니다. 육 위 혼다 CR-V. 혼다 CR-V. 혼다 씨알브이는 문제없이 오래가는 에스유브이 위 대표주자입니다. 특히 이천십삼 년 이후의 이 점 사 엘 자연흡기 모델은 정비사들이 손꼽는 고장 걱정 없는 차입니다. 씨알브이의 장점은 단순한 구조와 검증된 powertrain입니다. 엔진과 변속기 모두 오랫동안 사용된 설계로 큰 결함 없이 수백만 대가 도로를 달렸습니다. 브이티씨 엔진은 고회전에서도 부드럽고 효율적이며 오일 관리만 꾸준히 하면 삼십만큼 이상 거뜬히 버팁니다. 실제로 씨알브이는 세계 여러 나라의 택시로도 사용되며 내구성이 입증되었습니다. 정비도 쉽습니다. 엔진룸 구조가 단순해 부품 교체가 간편하고 부품 가격도 저렴합니다. 포더블유디 시스템도 불필요한 전자장비 없이 직관적이라 고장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내부 소재는 실용적이고 마감이 단단하며 프레임 강성도 훌륭합니다. 특히 엔진 마운트나 서스펜션 부싱은 수명이 길고 교체 주기가 예측 가능합니다. 정비사들은 씨알브이는 그냥 기름 넣고 오일 갈면 끝 이라고 말할 정도로 신경 쓸 게 거의 없습니다.
오 위 마쯔다 씨엑스 파이브, 마즈다 씨엑스 파이브. 오 위는 마쯔다 씨엑스 파이브입니다. 정비사들은 이 차를 운전 재미와 내구성을 모두 잡은 에스유브이라 부릅니다. 이천십삼 년 첫 출시 이후 지금까지 씨엑스 파이브는 놀라울 만큼 튼튼하고 세련된 에스유브이로 평가받고 있죠. 핵심은 마츠다의 스카이액티브, 스카이액티브 엔진 기술입니다. 이 점 오 리터 자연흡기 엔진은 효율적이면서도 매우 신뢰성이 높습니다. 이십만 킬로미터 이상 달려도 특별한 마모 흔적이 없고 타이밍 체인을 사용해 유지비가 낮으며 직접 분사 방식도 매우 깨끗하게 작동합니다. 마츠다의 기술 철학은 단순합니다. 주행감과 품질을 위해 타협하지 않는다. 차체 강성은 탁월하고 서스펜션은 안락함과 민첩함을 완벽히 조화시켰습니다. 도장 품질, 실내 소재, 조립 정밀도 모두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육 단 자동 변속기도 정비사들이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요즘 흔한 씨브이티나 듀얼 클러치보다 훨씬 단단하고 수리도 쉬운 구조로 부드럽게 변속되며 수명도 깁니다. 기술 부분에서도 단순함을 유지합니다. 인포테인먼트는 직관적이고 물리 다이얼로 조작되어 안전하며 전자장비가 최소화되어 장기 유지비가 낮습니다. 씨엑스 파이브는 주행감도 뛰어납니다. 조향감은 정밀하고 코너링은 안정적이며 승차감은 세련됐습니다. 정비사들은 달리기 좋은 SUV 중 가장 고장 없는 차라고 평가하죠. 결함은 아주 경미합니다. 초기 이천십육 년 식 모델 일부의 인포테인먼트 오류가 있었지만 업데이트로 해결되었고 일부 차량에서 고주행 시 소량의 오일 소모가 보고된 정도입니다. 사 위 렉서스 GX, 렉서스 GX. 사 위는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내구성 끝판왕 렉서스 지엑스입니다. 이천삼 년 일 세대부터 지금까지 지엑스는 고급스러움과 탱크급 내구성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죠. 외형은 세련됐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사실상 토요타 랜드크루저 프라도입니다. 혹독한 환경에서도 버틸 수 있도록 만들어진 차체 구조 덕분에 이 차는 정말로 오래 갑니다. 이천십 년 이후 탑재된 사 점 육 리터 브이에잇 엔진은 정비사들이 끝판왕 엔진이라 부르는 수준입니다. 기본적인 관리만 해도 삼십만큼 이상 거뜬하며 튼튼한 구조와 보수적인 세팅 덕분에 수명이 매우 깁니다. 지엑스의 포더블유디 시스템은 단순하고 믿음직합니다. 복잡한 전자식 대신 기계식 부품 위주로 설계되어 고장률이 낮고 정비성이 뛰어납니다. 서스펜션도 에어서스 대신 코일 스프링 구조를 유지해 내구성을 확보했죠. 내부 품질은 렉서스답게 완벽합니다. 천연 가죽, 진짜 원목, 두꺼운 도장, 철저한 방청 처리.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서도 부식이 거의 없습니다. 결함은 사소한 편입니다. A, 시점검이나 인포테인먼트 업데이트 정도 외에는 기계적 결함이 거의 없는 차입니다. 일부 차량에서 배기 관련 보조 시스템 오류가 있지만 성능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삼 위 토요타 사러너, 토요타 사러너. 삼 위는 에스유브이계의 전설 토요타 사러너입니다. 정비사들 사이에서 부서지지 않는 에스유브이로 통하는 차죠. 이천삼 년부터 사용된 사 점 영 리터 브이식스 엔진은 사십만 킬로미터 이상 거뜬히 달릴 수 있는 내구성의 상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형에는 검증된 하이브리드 터보 시스템이 도입되었지만 기존 모델들의 신뢰성은 여전히 독보적입니다. 사러너가 사랑받는 이유는 그 단순함에 있습니다. Body on frame 구조, 전통적인 포더블유디 시스템, 그리고 견고한 서스펜션. 요즘 에스유브이들처럼 전자장비로 가득 차있지 않아 수리도 쉽고 부품 교체 비용도 저렴합니다. 프레임은 철저히 녹방지 처리되어 있고 실내는 단단하고 오래갑니다. 고주행 차량도 구조적인 문제나 부식이 거의 없습니다. 오프로드 성능 또한 진짜입니다. 잠금 디퍼렌셜, 로우 기어, 높은 지상고. 이런 하드웨어는 도로 위 내구성에도 직접적으로 기여합니다. 결함은 극히 드뭅니다. 이천삼에서 이천구 년 식 일부 모델에서 프레임 녹 문제가 있었지만 리콜로 해결됐고, 보조 에어 시스템 이슈나 고주행 시 약간의 오일 소모는 일반적인 수준입니다. 이 위 Honda Pilot, Honda Pilot. 이 위는 혼다 파일럿입니다. 삼 열 SUV 중에서 가장 신뢰받는 모델로 정비사들은 패밀리 SUV 완성형이라 부릅니다. 엔진은 혼다의 걸작 J 시리즈 브이식스입니다. 삼 점 오 리터 엔진은 강력하면서도 부드럽고 관리만 잘하면 삼십만 킬로미터 이상 무리 없이 주행합니다. 파일럿의 제작 품질도 훌륭합니다. 차체 강성이 높고 부식 방지가 잘 되어 있으며 서스펜션도 내구성이 탁월합니다. 부품 가격이 저렴하고 구하기도 쉽습니다. 실내는 가족 중심의 설계가 돋보입니다. 삼 열까지 모두 성인이 탈 수 있고 트렁크 바닥은 평평해 짐 싣기가 편합니다. 이 열 슬라이드 기능, 삼 열 접근성 등 모든 요소가 실용적입니다. 변속기는 전통적인 자동 방식으로 내구성이 높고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에이더블유디 시스템도 자동으로 작동하며 단순한 구조라 고장과 유지비 걱정이 거의 없습니다. 결함은 미미합니다. 이천십육에서 이천십구 년 일부 구단 변속기 모델에서 초기 변속 충격이 있었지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해결됐습니다. 브이에스에이 차체 안정화 시스템 오작동도 간혹 보고되지만 안전이나 주행에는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일 위 토요타 알에이브이포, 토요타 알에이브이포. 마지막 일 위는 정비사들이 평생 탈 에스유브이로 꼽는 토요타 알에이브이포입니다. 이천육 년 이후 모델들은 모두 신뢰성의 교과서라 불릴 만큼 완벽하죠. 알에이브이포의 심장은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엔진입니다. 수백만 대 이상 생산된 검증된 설계로 기본적인 관리만 해도 사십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더 놀랍습니다. 전 세계 택시 차량 중 다수가 오십만 킬로미터 이상 무사히 운행하고 있죠. 모든 powertrain은 타이밍 체인을 사용하며 엔진 세팅은 보수적이고 내구 중심입니다. 정비사들은 알에이브이포는 단점이 없다 고 말합니다. 신뢰성, 실용성, 유지비, 모든 면에서 완벽한 균형을 이루죠. 차체는 녹방지가 뛰어나고 서스펜션은 오래가며 실내 마감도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브레이크 수명을 연장하고 엔진 부담을 줄여 전체 수명을 늘립니다. 배터리 역시 오래가며 교체 비용도 점점 저렴해지고 있습니다. 결함이라 할 만한 문제는 거의 없습니다. 이천육에서 이천팔 년 일부 모델에서 변속기 문제로 보증 연장이 있었고 고주행 차량의 약간의 오일 소모 정도가 보고된 수준입니다. 요약하자면 토요타 알에이브이포는 진정한 신뢰성의 상징입니다. 한번 사서 꾸준히 관리하면 평생 함께할 수 있는 SUV.